아이, 근데 되게 다들 애매하네. 그냥 선지자 한 마리 뽑아가지고 소타일을 깔아주는 게 더 좋겠네요, 이거는. 뭐 할라 했지? 아, 성수로 현질. 여기는 냅두고 수도에서 성수로 현질해주고, 그리고 주조까지 뚫리면 작업장 2개를 서울과 부산에서 현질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신앙이 신앙의 업그레이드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최대의 수혜자죠, 어떻게 보면. 아, 근데 최대 수혜자는 명예구나. 명예는 그냥 미쳤어요. 정말 명예를 무슨 생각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정말 미쳤어. 아, 예니첼이 좀 신경 쓰이는데? 홍수로? 카일라스 산이다. 5개. 아, 상하를 구할 방법이 전혀 없는데 큰일났네. 어렵다. 저기 샤카 땅이 되게 궁금하다. 한번 들어가 볼까? 네덜란드 쪽으로 한번 정찰을 해봐야겠네요. 얼마나 넓은 땅을 가지고 있는지 봐야겠어, 내가. 카르타고도 지금 먹히는 것 같은데, 하나둘씩. 농장 짓고, 이거는 소타일에 바로 깔아줍시다. 야, 스고이네! 잠깐 빼주고. 아, 똑같이 2턴이네요. 이러면 됐어요. 앙코르와트까지는 먹은 것 같고, 이게 정말 좋은 게 기술자 점수가 또 깨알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문화 3이랑 이렇게 소규모 도시를 할 때 정말 쓸모있게 쓸 수 있죠. 말이 이상한데? 쓸모있게 쓸 수 있다는 게.
그리고 신앙 완성해서 성지 보너스도 받고, 잘못 본 줄 알았네. 괜찮아. 이거 너무 큰데? 마그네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정말 적절한 때에 오셨네요. <laughs> 앙코르 뺏겼어. 망했어. 3단 노선 뽑아가지고 해안 좀 정찰 좀 해볼게요. 앙코르 뺏겼으면 과학이 좀 부족할 것 같아요. 해안 쪽에, 섬 쪽에 멀티를 몇 개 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망했네. 마곡과 현질했으면 먹었다고? 왜 아까 말 안 했어요? 웃긴 사람이네. 아까 말했어야지. 죄송. 대사원 지었나? 근데? 뭐야? 대사원 어디 갔어? 나 종교 창시 안 했구나. 종교 창시 안 했었구나. <laughs> 민망해라. 11조에, 거도하라가 나름 그래도 또 괜찮죠. 근데 생산 보너스가 더 낫겠다. 지금 어차피 신앙이랑 문화 추가로 더 얻는다고 해봤자 그렇게 큰 이득은 없을 것 같은데. 그래, 두 개밖에 안 되네. 이러면 11조에 유대교 회당을 합니다. 대사원 3턴. 로드는 죄송한데 로드는 남자의 자존심이 용서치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로드는 안 할 겁니다.
This is a frog.
주죠. 아주 좋아요. 작업장 얼마 안 하네. 그리고 바로 위인 배치해주고요.
섬 쪽에 뭐가 있겠지? 진짜 나 지금 이 게임 섬만 바라보고 가는 건데 섬에 뭐가 있어야 돼. 자, 일단 여기 아래 테크는 갈 필요 없겠고, 공공행정 가면 강 좀 껴있으니까 효과 좀 받겠네요. 교육화까지 갑시다. 그리고 단일 종교. 오! 잠깐만! 선생님, 아, 선생님이란다. 그, 뭐야. 아, 뭐, 아무나, 아무튼. 아, 동킬미님. 이거, 성지 짓고, 이거, 교회, 수도원, 예배당, 대성당, 아이, 뭐, 이거 다 빼놓고, 교회, 수도원, 예배당 지으면 이거 적용됩니까? 적용돼요? 예? 적용돼요? 잠깐. 아, 고민하자. 아, 나 잠깐만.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에서 이거 사둘걸. 잠깐만, 뭐 남아있지? 유대교회당 하나야? 아, 이러면 쓰레기야. 아, 그냥 단일 종교 할게요. 애매할 땐 단일 종교지. 아, 아쉽다. 여기에서 종교 건물 사놨으면 됐는데 생각을 못했네. 단일 종교도 나쁘진 않거든요. 바티칸시티랑 콜롬보만 동맹 가져오면 오스만은 다 마크해주니까 앞선에서 다 그냥 막아줘, 얘네들이. 대기. 어? 개꿀이네? 일꾼 일할 데가 없다. 농장이라도 진짜. 대철? 이름이 대철이야? <laughs> 와, 인구가 28. 너무, 너무 높다. 28? 되게 빠르네. 으차. 아, 맞다. 유대교회당 사야 되는데.
아유, 뭐 신경 꺼. 유두개요당 사주고, 파고다는 솔직히 저는 정말 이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좋은지 모르겠어요. 10%면 송수로가 40%인데 10%면 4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잖아. 아무리 봐도 나는 저거 좋은지를 모르겠어. 자, 화물선 뽑아서 좀 이어볼까요? 아, 3단 노선 뽑자 일단. 아, 그리고 대상 이어서 서울로 식량도 이어주고요. 둘 다 있으면 50%지 않냐고요? 아이, 그럼 뭐 의학연구소도 다 짓고 다 짓지 뭐. 병원도 짓고. 아유, 그런 식으로 따지면 다 지어야지. 의학연구소도 짓고 병원도 짓고 또 뭐 있냐. 아유, 뭐 아무튼 다 지어야지. 제가 말하고 싶은 건 투자 대비 효율이 별로예요. 나와. 여기 타일 사면 분명히 스마니 형이 화낼 거야. 마카오?
今天怎么样？
마카오를 보니 그분이 떠오르는데? 오? 띠용! 아니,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 <laughs> 하, 그럴 수 있어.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얘들이 정말 발전이 빨라요.
파나마시티가 구리를 원한다고? 아까 구리 좀 많던데? 여기 있다. 구리 내놔.
今天怎么样？什么？
그리고 해양도국 같은 애들은 좀 관리를 해주는 게 낫긴 하거든요. 근데 무어도 130? 미쳤네. 다음 정책은 탐험인가요? 탐험도 괜찮긴 한데 후원도 나쁘진 않거든요. 후원이 이제 이 영사관이라는 게 세계대회 투표권을 얻어요. 이게 좀 이 후반을 생각하면 좀 괜찮게 작용을 해서 저것도. 그리고 스콜라가 핵심이죠, 사실. 스콜라도 어마어마하고. 시장 짓고 동인도에서 빨리 지어야겠다.
Wederom gegroet.
사실 그리고 지금 정책 곧 찍히는데 탐험을 찍어봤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당장에. 후원은 근데 즉시 적용이니까. 자금성도 있고. 강탈 미리 사둘게요. 아, 잠깐만. 아, 차마 얘가 너무 바로 옆에 있어서 이건 못 사겠다. 아, 나 저거까진 차마 못 사겠다. 스마니 형 너무 무서워. 아, 사실 그리고 탐험이 지금 해안이 얼마나 있을지 몰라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생각해보니까 좀 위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나 이쪽으로 봤냐? 한 마리 더 뽑아야겠네 이러면. 원양극장 짓고 작가 한 마리 넣어줍시다. 아, 어깨야. 하나 사주고. 쑥쑥 잘 크네 알아서.
아, 맞다. 정원 지어야 되는데. 아, 일단 원형극장 짓고 정원 지읍시다. 이래도 괜찮겠지 뭐. 그리고 작가를 걸작을 만들어주고요.
But I don't want to go among mad people, Alice replied.
괜찮군. 섬 있어, 섬 있어. 섬이 이제 과연 얼마나 있을까인데, 섬이 많아봤자 근데 지금 탐험을 찍긴 진짜 애매한 것 같은데. 수도 자체도 바다에 그렇게 투자할 만한 그런 게 아니라서 나 진짜 모르겠다. 지금 상황엔. 부산이 해안이었으면 탐험 찍었을 거야. 하나, 둘. 와우. 저 위쪽을 좀 보고 싶은데. <laughs> 근데 자원이 너무 없다. 하나, 둘, 셋, 넷. <laughs> 약간 그러네요. 땅이. 고개를 약간 좀 갸웃하게 만드는 그런 땅이네요, 정말. 일꾼 보내야겠다. 일꾼으로 정찰 좀 해보지 뭐. 이거는 이제 골드 많이 주는 쪽으로 다 이어가지고 골드를 최대한 불리겠습니다. 아, 이거 대학도 현질하고 동인도 회사 테크로 바로 갑시다. 동인도가 길드에 있죠? 뜨거 짓는 동안 어디 보자. 서사시? 서사시도 지으면 문화도 있고 사실 의미 없긴 하네. 기술자 보너스를 받으니까 뭐 의미가 없는 건 아닌가? 지어야겠다 그럼. 항만? 식량 늘려야겠다.
아, 부산을 대학을 현질합시다. 아, 좋네, 좋네. Good idea. 여기서 대학을 현질하려 했는데 그것도 괜찮네. 아이디어 good. 원형극장. 생각해보니까 이것들도 사줘야 되고 살 게 많네. 자, 어디 보자. 와인 수도원이랑 교회, 밀에서 신앙 주고 기본적인 것들만 미리 사놓읍시다. 문화 신앙 저건 의미 없어요. 파고다도 솔직히 저는 되게 별로인 것 같아요. 다 현질하고.